자, 유리함수의 점근선을 먼저 봐야 되죠. 여기 삼이죠. 그러니까 여기 c는 마이너스 삼인 거예요. 그 다음 y의 점근선을 보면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라고 적혀 있어야지 되는 거고요. 얘가 사, 영을 지나는 거니까 사, 영을 대입하면 y에다 영 대입했어요. x에다 사 대입하면 분모는 일이고요. 사실은 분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분자만 봐도 돼요. 분자가 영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x에다 사 넣어서 영이 되려면 b값은 사 넣은 거야. b값은 팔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리해보면 a값은 마이너스 이, b는 팔, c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서 a, b, c를 모두 다 구했는데 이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세요예요. 그럼 얘를 이제 그려볼게요. y는 a에다가 마이너스 이라고 넣고요. b에다가 팔이라고 넣고요. c에다가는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플러스 삼이 되겠다. 요거를 루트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게 되면 요렇게 묶이니까 지금 이제 얘는 꼭지점이 어, 자, 사, 여기 삼 쓸게요. 사, 삼이 사, 삼이 꼭지점이 되는 거고 왼쪽 위로 올라가겠죠. 요렇게 그려집니다. 따라서 일 사분면과 이 사분면만 지나니까 정답이 일 번이 되겠습니다.